예, 다 뭐 대부분의 예, 남자들이 가죠.
네네네. 네.
어, 지금 약 어느 정도 촬영 기간을 이번에 다녀오신 거죠?
일주일 정도를 다녀왔는데요.
네, 이거를 이제 일 년 한 육 개월 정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,
제가, 근데 사실 제가 만약에 이제 여기서 재밌었다라고 말, 말씀을 드리면, 감히 그, 그 짧은 시간을 가지고 뭔가 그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요.
아, 그래요. 예, 예, 예.
네. 근데 그냥 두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, 하나는, 아, 이제 그 저희, 저희, 저희 매니저님들이 다 그 군 복무를 하셨거든요.
그렇죠. 예.
가끔씩 군대 얘기로 이제 저한테 장난을 치셨었는데, 이젠 저도 그 대화에 낄 수 있는 게 너무 좋고요.
아,
<laughs> 그리고 두 번째는, 어, 비록 너무 짧은 기간이었기 때문에 전부 다 체험했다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, 이제는 어느 정도에 대한 개념이 생겨서 어, 김재하 선- 선배님께서 하셨던 그런 솔선수범을 다음 복무 때는 조금 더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어, 또 여기 우수사병, 예, 모범사병에 어, 예정되어 있는 모범사병 진, 예, 우리 홍석군 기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, 어, 다소 조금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습니다.
네.
그러니까 너무 불편하시면 오늘 프로그램을 위한 자리니까.
네네.
그런데 요즘 뭐 팀은 또 어떤지, 예,
네. 아, 일단 저희 팀이 구월 십이일 날 컴백을 해서 지금 청개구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.
예,
저희는 열심히 활동에 임하고 있는 중이고요. 그, 어, 궁금해하시는 그 일에 대해서는 사실 아직 당사자가 그 공식적으로 의견이나 생각을 비추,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없어서 그 전에 제가 함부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좀 아니지 않을까 좀 조심스럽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, 그래요. 네.
네, 그렇게, 네.
그래요. 예, 우리 펜타곤 여러분들이 더 많은 사랑 받으시길, 예, 응원을 보내면서 청개구리, 예, 음원 나왔죠?
네네네. 네. 네. 네, 네 번 나왔습니다.
예, 엠비씨 심의 통과했고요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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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예, 심의, 심의. 예, 예, 예.
아, 심의 통과는 네, 했습니다. 네.
자, 많이 좀, 예, 청개구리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네. 저도 제가
네.
네.
방송.